오늘은 메타에서 발표한 최신 업데이트 내용을 패션 업종 광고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기능만 나열하지 않고 실제 패션 브랜드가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 릴스 광고 다중 노출입니다. 이제 릴스에서 여러 광고주 광고가 한 화면에 동시에 뜨게 되는데요. 다양한 제품들을 탐색하려는 사용자들에게 도달함으로 광고 성과를 더욱더 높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거는 인스타그램 릴스에서의 광고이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피드 지면에서의 여러 광고주의 광고입니다. 패션 업종의 경우 예를 들어 신상 코트 룩북을 십 초 영상으로 제작해서 릴스에 올리면 소비자가 swipe하다가 어, 새로운 브랜드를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아우터와 니트처럼 착용감과 스타일을 영상으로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사진으로는 잘 안 보이는 질감이나 핏이 영상에서는 직관적으로 전달되니까요. 따라서 에프더블유 시즌 광고를 준비하는 브랜드라면 꼭 릴스용 숏폼 영상을 제작해서 다중노출 환경을 활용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왼쪽 화면과 같이 광고 레벨에서 여러 광고주의 광고를 선택하시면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내믹 미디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광고 소재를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이에요. 패션 브랜드들은 보통 한 시즌에 수십 개의 제품 컷, 룩북 영상, 그리고 디테일 컷을 보유하죠. 예를 들어서 같은 코트라고 해도 전체 착용 컷, 그리고 디테일 원단 컷, 모델 영상까지 여러 소재를 동시에 올리면 에이아이가 어떤 소재가 전환율이 좋은지 자동으로 테스트를 해서 최적화를 해줍니다. 실제 메타 발표에 따르면 씨티알은 평균 삼 퍼센트 증가, 전환은 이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결론은 소재를 어떻게 던져주면 어떤 게 잘 먹힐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브랜드는 가을 신상 제품 컷을 최대한 다양하게 만들어두고 다이내믹 미디어를 통해서 자동으로 효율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 전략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메타가 이미지 소재 내의 주요한 요소들을 자동으로 파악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주요 요소들이 잘릴 걸로 판단이 되면 해당 노출 위치로는 게재를 확장하지 않아요. 하지만 비디오의 경우 아직 이런 기능이 적용되지 않았다고 하니 미리 보기에서 다이내믹 미디어가 적용된 결과를 미리 검토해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다이내믹 미디어도, 어, 광고 그룹 안에 크리에이티브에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번 업데이트의 정말 중요한 부분인 가치 조정 기능입니다. 타겟팅의 세밀함을 강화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전에는, 어, 여성 이십오에서 삼십사 세의 구매력이 높은 브랜드일 경우 캠페인 안에 세트를 두 개를 만들어서 각각의 입찰가를 다르게 조정을 했다면, 이제는 이십오 세 이상 타겟 세트 하나만 만들어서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의 입찰가를 상향하는 규칙 세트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구매력이 낮은 십 대 남성 타겟에는 입찰을 줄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노출 위치도 마찬가지로 이전에는 세트를 각각 설정했다면은 이제는 모든 노출 위치를 포함하는 광고 세트 하나를 만들어서 원하는 위치 입찰가를 상향 또는 하향을 해서 규칙을 설정하면 됩니다. 결국 중요시하는 가치의 비중을 맞춤 설정하면서도 광고 세트를 통합하니까 머신러닝의 유동성을 개선하고 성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광고 관리자에 들어가고 광고 설정에 들어가서 가치 조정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규칙 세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한 광고 계정에서 최대 여섯 개의 규칙 세트를 만들 수 있고 하나의 세트에 최대 열 개의 규칙을 포함할 수 있고 또 한 규칙에는 두 개의 기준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인스타그램 팔로우 지표입니다. 이제 광고를 통해서 얼마나 팔로워가 늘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션 브랜드에게 팔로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잠재 고객 풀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코트 광고를 보고 팔로우한 사람들은 당장은 안 사더라도 겨울 신상 론칭 때 구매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제 광고 성과를 평가할 때 단순히 로아스만 보지 말고 팔로워 증감도 같이 봐야 합니다. 특히 에프더블유 시즌에는 브랜드 팬덤을 쌓을 수 있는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광고와 팔로워 확보를 연계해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은 광고 최적화 지수입니다. 메타에서 광고 효율을 평가해주는 기능인데요. 실제로 메타에서 공개한 사례 중에 릴스 지면에서 퍼포먼트 크리에이티브를 활용하라는 추천사항을 적용해서 씨피에이가 최대 삼십사 퍼센트 절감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여기서 릴스 퍼포먼트 크리에이티브는 그 구 대 십육 비율, 오디오 포함, 안정 영역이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영상 소재를 말합니다. 패션 브랜드도 마찬가지로 룩북 영상을 많이 제작하죠. 이때 단순히 영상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음악을 잘 넣고 세로 비율에 맞게 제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왼쪽 사진과 같이 계정 개요, 대시보드, 캠페인 생성 과정에서 광고 최적화 지수의 점수랑 추천사항을 모두 확인할 수 있고 각각 보이는 지금 적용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빠르게 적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은 구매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 광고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최적화 지수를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이번 메타 업데이트는 패션 브랜드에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숏폼 광고 환경은 더 좋아졌고 핵심 타겟팅과 팬덤 관리 기능까지 강화됐습니다. 패션 브랜드라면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 광고에 꼭 적용해 보시길 추천드리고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더보기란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양나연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